자, 십팔 쪽에 칠 다시 일 번이지?
네.
자, 요거 주어져 있고 요거 구해야 되는데 이거 곱셈 공식 변형 어떻게 되나?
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아니
변형 이거 이거 있잖아. 이분의 일에 a 마이너스 b제곱 b 마이너스 c제곱 c 마이너스 a제곱
C 마이너스 A 제곱.
맞죠?
네.
어, 이거 써야 돼요. 그래서 a 마이너스 b는 저기 있고 맞지?
네.
c 마이너스 b, c 마이너스 b, c 마이너스 b가 있고 요거 얘네들은 그럼 어떻게 하지? b 마이너스 c랑 어떻게 하죠? b 마이너스 c, b 마이너스 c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양변에 마이너스 처리하면 어떻게 돼? 이렇게 되나?
네.
그럼 b 마이너스 c는 아는 거나 다름없지?
네.
근데 문제는 뭐야? 얘 어떻게 할래? c 마이너스 a.
똑같이.
응? c 마이너스 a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? 어떻게 c 마이너스 a 만들래?
육이랑
얘네 둘 연립하는 거야. 어떻게? c 마이너스 a 어떻게 만들지? 여기 이 식 있잖아. c 마이너스 b는 마삼이지. 근데 이 식이 뭐야? a 마이너스 b는 마육이지. 맞아? 근데 이거를 빼면 어떻게 되니?
빼면은 네.
c 마이너스 a 되지. 얘네 둘 없어지고 이건 플러스 육이잖아.
없어지고. 네.
얘랑 만나면 삼. c 마이너스 연립해서 만드는 거야. 그럼 얘도 알지?
네.
그럼 대입할 어떻게 돼? 이번에 그대로 써주고 a 마이너스 b는 뭐?
제곱 마육
마육이잖아. 마육 두 번 곱하면 뭐야? 삼십육이지. b 마이너스 c 뭐?
삼십육
삼. 두 번 곱하면 구. c 마이너스 a 방금 구했지 뭐?
삼
삼. 두 번 곱하면 구. 되겠죠? 그래서 지금 뭐 얼마예요? 이분의
팔.
삼십육 더하기 구 더하기 구잖아. 맞지?
네.
얼마야? 오십사죠?
오십사요.
응. 약분 이 일은 사, 이 칠은 십사, 이십칠이 되는 거지.
이 칠십사 이십칠.